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보상왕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시흥 은계동 쪽에 세입자분들에 대한 영업보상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러 갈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 보면 재개발 구역인데 시행사가 이미 건물들을 공고나 고시가 나기 이전에 건물들을 매수한 거죠.
지금 세입자분들이 계시는 건물들을 사서 나가라.
그렇죠. 재개발 공고 고시 나기 이전에 매수를 해서, 야, 내 집주인이니까 너희들은 나가라, 더 이상 계약 연장을 하지 않겠다 라고 지금 거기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네.
뭐 영업보상이라든가 시설물 보상에 대해서 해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영업하시는 그 세입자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권리를 나름 또 듣고, 또 저희가 미약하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드리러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고고싱! <laughs>
저쪽이랑 뭐 합의를 보려면 한 번에 뭐 오케이 하는 경우는 별로 없을 거잖아요. 저쪽은 조금 주려고 그럴 것이고 우리는 조금이라도 많이 받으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저쪽한테 설득을 해야 돼. 저쪽도 나름대로 지금 뭐 다 뽑아놨다고 하니까 다 조사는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우리도 뭔가 얘기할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더 받으려면. 그러면은 매출 자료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그간에 인테리어를 많이 했으면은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이런 자료들을 저희한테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그걸 근거로 해서 어느 정도 합의안을 제시를 할 수 있죠. 계속 이렇게 어수선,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장사하는 것보다는 빨리 받을 거 받고 다른 계획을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니까. 한 일, 이 주 내에 우리 협상안을 맞춰보고 당사자분이랑 저희랑 맞춰보고 그걸 가지고 시행사를 만날 건데, 시행사 스케줄 만나는 일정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뭐 한두 달 내에 답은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합의가 됐으면 거기서 만약에 팔월까지 무조건 빼주세요 하면 저희가 무조건 빼줘야 되는 건가요?
그게 이제 합의의 조건인 거죠. 어떤 분들은 칠월 달에 나갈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팔월 달에 나갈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뭐 구월, 시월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아, 그 합의 때 그걸 정할 수도 있는.
네, 그게 당연히 이게 아마 돈을 지급하는 시점은 나가는 시점과 동시인 관계이기 때문에 언제 나가면서 돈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정해야 되는 거죠. 매장을 운영하면서 들어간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 매장을 이전함으로써 발생하는 앞으로 잃게 되는 수익분이라든지 그런 걸 근거로 해서 상대방한테 설득을 하고자 하는 자료예요. 그래서 뭐, 뭐 이런 자료가 의미가 있을까라는 자료라도 좀 주세요. 매출하고 관련돼 있다든지 아니면 내 비용 지출과 관련된 자료라면.
본인이 판단하시기보다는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다 싶으면 다 주세요. 저희가 그거는 판단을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지금 와서 보시면 여기 뭐 허벌판이고 맨날 두드려 까고 앉았고 언제 나갈 거예요, 합의 봅시다 이런 식으로 막 되니까 스트레스도 엄청 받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여기 사, 계신 사장님들은 뭐 끝까지 남아서 뭐 건물을 못 헐, 못 헐게 하신다는 분들이 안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우리는 제대로 된 어느 정도의 손실 보상을 받으면은 언제든지 갈 자리를 찾고 빨리 이전을 해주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있으니까 그걸 참작을 하셔서 좀 순조롭게 빨리 좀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최대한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예. 빨리 고생 좀 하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어요. 여기가 이제 시흥 은행동인데요. 여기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은행동 한라 비발디가 재개발을 지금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권이 보시다시피 토지 보상이나 재개발, 재건축 또는 민간 사업자의 수용 방식으로 몸살을 앓고 있어요, 주민들이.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분들이 나가셔서 어떻게 생활의 안정이나 똑같은 사업을 영위하실 정도의 보상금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주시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니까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이런 분들이 지금 하소연을 하시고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하루빨리 그런 것들이 좀 법적으로도 좀 보완이 되고 정상화되기를 저 또한 현장에 있으면서 현장에서 느끼는 부분이 아주 크거든요. 그래서 간절히 바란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 이게 공사가 난리예요, 난리.
여기가 다 재개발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오래된 것들은 그냥 보존하기보다는 다 허물고 새로운 것만을 계속 추구하고, 어, 일기 신도시도 지금 어떻게 보면 재건축의 시기가 왔거든요. 근데 그 또한 상당히 높은 건물들인데 그것도 염려가 되고, 보상, 이렇게 보상 업무를 하다 보면 참 그 부분에 대한 안타까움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고 그래도 힘을 잃지 않고 열심히 저는 현장에서 여러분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노력할 수 있는 보상이 되도록 항상 다짐을 먹게 됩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영업을 안 하거든요.
아, 이제 지방으로 이전하신다고?
네네네네.
이전할 곳에 대한 계약서?
네네, 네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필요 없어요.
그건 필요 없어요?
여기에 있는 것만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만?
네. 혹시 이제 보상 당하면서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없어요?
네. 이게 누굴 위한 건지, 시행사, 건설사를 위한 거지 세입자를 위한 건 아니잖아요. 다들 억울하죠.
아무튼 저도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도 원래 건물이었는데 지금 이미
그럼요, 여기랑 똑같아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공장이 여기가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였거든요.
네.
아파트를 지으면서 육백 퍼센트로 늘어났어요. 근데 이러한 모든 권한을 공공, 엘에이치, 뭐 서울도시공사, 뭐 경기도시공사, 이러한 땅에 대한 이 용적률 건폐율을 그들이 어떻게 보면 만들 수 있거나 민간 시행사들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과연 경제적 이득만을 위한 건데 실상 거기에 거주하고 한평생을 사신 분들이 어, 터전을 스스로 나가는 게 아니라 내몰리는 현상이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이 들죠. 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좀 늦었는데 경기도 시흥 은행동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 보상이라는 것들이 아마 결코 빨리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어려움도 있겠지만 지치지 마시고 많이 물어보고 많이 여쭤보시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하나라도 더 자기의 권리를 쟁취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보면 어, 밑에 보면 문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답답하시면 그쪽에 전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비용 드는 부분이 아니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보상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